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창원점의 갱구입니다. 어, 오늘 차량은 카니발 차량이에요. 어, 요즘 카니발이 어, 부식이 생기는 부위가 있어가지고 그런 부위도 시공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질문이랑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 어디 부분이냐면 어, 제가 영상 그 카메라를 가까이 또 갖다 댈 거지만 이 부위, 이 부위랑 요, 요런 이제 미싱, 그러니까 이 밀링 친 부분, 그리고 이, 이런 그 subframe 같은 부분에도 부식이 많이 올라온다고 이런 부위도 시공을 다 해주냐, 부품류에도 시공을 다 해주냐, 이렇게 문의가 많이 와요. 어, 아우토하임에서는 전부 다, 다 그 시공을 다 해줘요. 음, 그리고 한번 시공하면은 텐션감도 좋고 잘 떨어지지도 않아서 거진 반영구적이에요. 반영구적이라는 게 이제 어, 물리적인 데미지로 인해서는 떨어져요. 뭐 돌멩이가 하부를 찍어가지고 아니면 어디 심하게 끓기거나 이렇게 되면은 떨어져요. 떨어지면 뭐 떨어져도 아우토하임 그 아무 지점에서 가시더, 가시더라도 뭐 무상으로 전부 다 에이에스 다 받으실 수 있, 있기 때문에 상관없으시고요. 그리고 어 이제 카니발 차량 어떻게 시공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카니발 차량 하부를 보면 요렇게 어 제가 얼마 전에 스타렉스도 작업을 했었거든요. 스타렉스 하부랑 이렇게 보면은 별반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쏘렌토 하부랑도 별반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만 보면. 하지만 이렇게 뒤로 가면 갈수록 아, 카니발이구나 하고 바로 아실 거예요. 어 이제 그 뭐지, 부식이 많이 나는 부위, 여기 보시면 요런 부위, 그리고 요런 부위, 그리고 이런 밀링 친 자리, 이런 데가 카니발이 이제 신차인데도 부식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는 부위거든요. 어, 웬만해서는 이런 데 시공을 잘 안 해줘요. 마스킹 하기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안, 해, 안 해주는데 아우토하임은 다 해줘요. 그리고 음, 이렇게 보시면 이너 왁스도 지금 꽉꽉꽉꽉 다 채워가지고 이렇게 다 채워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이너 왁스도 지금 다 엄청 흐르고 있어요. 오늘도 샤워를 한 두 번 해야겠어요. 이거 이너 왁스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어 그 제가 그 엣지 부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엣지를 요렇게 올려보면 요, 요런 식으로, 아, <clears throat> 잘 안 올라가서 요런 식으로 엣지도 요런 식으로 다 작업이 돼야 돼요. 지금 이렇게 다 엣지도 다, 다 이제 작업이 다 됐죠. 여기는 브라켓이 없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는 브라켓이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 최대한 이런 식으로 엣지 부분 다 작업을 해줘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머플러도 장착을 해놨고 머플러 이거 방열판 한쪽도 시공을 다 했어요. 제가 밑에서 다시 한번 차근차근 갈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다 끝이 났어요. 어, 세라믹 오리지널이랑 그 세라믹 카본쉴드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세라믹 오리지널 제품을 좀 더 추천을 하는 편이기는 해요. 시공하는 면도 이쁘고 그리고 시공하는 면적도 넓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세라믹 오리지널을 <laughs> 추천을 많이 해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파츠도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장착을 시켜 놨거든요. 장착을 시켜 놓고 이제 그 제가 촬영을 들어놨고, 이런 파츠 한쪽 부분도 자, 그 자, 시공을 다 해놨어요. 그리고 camber 볼트, 이런 camber 볼트도 이렇게 딱 알루미늄 코팅제를 사용해 가지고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리고 쇼버도 이렇게 딱 깔끔하게 볼트는 코팅제 먹이고 코팅, 코팅제는 이렇게 마스킹을 다 한 상태에서 볼트에 코팅제를 먹이고 다시 한번 마스킹을 이렇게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퀄리티가 나, 나옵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 뒷부분에 보시면 엄청 넓어요. 어, 다른 곳 가니까 이제 언더코팅을 할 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공해 주려면 제대로 시공해 줘야 된다. 뭐 대충 시공할 거면 안 하니만 못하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디 지점, 어, 그 다른 업체들 보면은 저도 이거 재시공 차량들을 많이 접하는데 요렇게 요런 면 부분은 엄청 잘 묻어져 있어요. 근데 요런 옆에 옆에 이런 부분들이 안 묻어져 있는 차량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요쪽 부분만 시공을 하고 요 옆부분 같은 경우는 시공을 아예 안 했다 이 말이에요. 그냥 보이는 부분들만 이렇게 그냥 대충 시공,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 이 각이 졌기 때문에 요 각도 시공을 해야 되고 요 각도 시공을 해야 되고 요 각도 시공을 해야 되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시공을 해줘야 되는데 딱 보이는 자기 편한 대로 시공을 하는 업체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렇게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그것도 자기들만의 노하우라고 하면 뭐 방법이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데 저는 이렇게 다 해드려요.
여기 다 이런 각진 부분들도 뭐 빈 곳 없이 다. 그리고 여기는 딱 봐도 보기가 쉽잖아요. 어, 이렇게 뭐 구, 이런, 이런 구석탱이 있는 이런 데는 솔직히 시공하기 힘들다고 치더라도 저런 부분, 이런 뒷부분들은 전부 다 시공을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요 안쪽 부분도 시공 전부 다, 다 되어 있고요. 요렇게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요런 안쪽 부분도 시공 다 됐고요. 요, 여기, 여기도 다 시공 다 해드렸어요. 아, 더. 어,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땀을 엄청 많이 흘리고 있거든요. 아, 이게 앞에, 아, 뒤에서 앞으로 가도 요런 모습이에요. 요렇게, 아이고, 이제 이렇게 다 하고 프레임하고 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셔도 이 컵 안쪽까지도 시공 깔끔하게 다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쪽에 어 이거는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저 안쪽 이게 휀다 안쪽 이 부분도 시공을 다 깔끔하게 다 해드립니다. 이쪽도 똑같이 여기랑 여기 밀링 친 부분, 또 여기 밀링 친 부분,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이제 시공 다 들어가고요. 어, 화면에 도... 이거 작업을 하게 되면 어, 저는 퀄리티가 우선이에요. 뭐 제품 좋은 거 써야 되는 건 기본이잖아요. 퀄리티가 우선이에요. 퀄리티가 이쁘게 나와야 작업도 꼼꼼하게 했고, 그 정도의 퀄리티가 이쁘게 나오려면 시간하고 노력을 엄청나게 투자를 해야 돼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한두 푼 하는 차량도 아니잖아요. 비싼 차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시간하고 노력을 들여서 최대한 그 퀄리티 있고 또 누가 봐도 우와 할 정도로 그렇게 만들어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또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어, 날씨가 너무 더워서 더 이상 영상을 이어서는 못 찍을 것 같아요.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음, 어, 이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문의사항 있으시면 제 유튜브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드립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아유, 땀이 진짜 너무 비오듯이 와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고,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우토하임 창원점의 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